네, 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행정학과의 진상현입니다. 1편에서는 기후변화의 이해와 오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이해가 되고 오해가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1편에서 마지막으로 제가 전 세계 가장 큰 고민거리인 기후변화 문제, 선진국과 개도국이 갈등하고 있는데 거기에 문제를 해결하고 나가고 있는 가장 한가운데 한국, 한국인, 한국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두 번째 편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 정말 한국이 유엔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기후변화를 어떻게 대응해왔는지에 대한 현재까지의 경과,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미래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보고서는 국회에서 나온 보고서인데요. 자, 보시면 온실가스 배출 그리고 경제성장, 한국의 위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표에서 보시면 제 왼쪽이 GDP이죠. 전 세계의 경제 규모를 보여주는데 역시나 1위는 미국, 자, 두 번째는 인구가 많은 중국이고요. 한국은 GDP 규모가 12위, 전 세계에서 12번째로 가장 큰 경제 규모를 갖고 있는 게 한국, 선진국이죠. 자, 그 두 번째 수치를 보시면 총 에너지 소비량입니다. 에너지 소비량으로 보면 중국이 더 많아집니다. 중국이 1위, 그 다음 미국, 인도고요. 한국은 에너지 소비량 세계 10위, top 10에 들어갑니다. 경제 규모는 10위인데 에너지는 좀 더 많이 씁니다. 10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칼럼을 보시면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 중국, 미국의 두 배로 1위고요. 미국이 2위, 인도 3위고요. 한국은 세계 7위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국은 전 세계에서 경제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12위인데요. 온실가스 배출, 지구를 온난화시키고 뜨겁게 만드는 데 기여하는 순위로는 세계에서 7번째죠. 경제에 기여하는 것보다 지구를 뜨겁게 만드는데, 기후변화를 일으키는데 더 큰 기여를 하고 있는 게 바로 한국. 한국은 바로 책임을 져야 하는 나라 할 수가 있겠죠. 이 지표와 관련해서 중국은 좀 반발합니다. 아, 중국 온실가스 배출량 세계 1위다. 하지만 중국은 인구가 세계 10억이다. 미국은 2억 5천인데 저렇게 많으니까 1인당으로 따져보자 라는 반론을 제기합니다.
자, 옆에 보시는 것처럼 1인당으로 나눠주게 되면 중국은 확 줄어듭니다. 미국은 확 높아지죠. 세계 2위지만 인구가 2억 5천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미국은 1인당 온실가스 배출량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가장 온실가스 한 사람을 기준으로 따지면 지구를 많이 망가뜨린 나라가 되죠. 한국 보실까요? 한국, 중국하고 별 차이 없죠. 꽤 많아요. 한국은 국가 전체로 봐도 세계에서 7번째, 그리고 1인당으로 봐도 굉장히 많은 책임을 져야 되는 나라가 이제 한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전임 환경부 장관이시죠? 문재인 정부에서 환경부를 책임졌던 조명래 장관께서는 녹색 전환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대한민국을 저렇게 환경 파괴적인 국가가 아니라 친환경적인 녹색의 국가로 만드는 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녹색 전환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칼럼에 기고도 하고 책도 쓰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환경부 편으로 해서 녹색 전환, 지속가능한 생태사회를 위한 가치와 전략이라는 책을 써서 대한민국의 수질, 대기, 폐기물, 생태계 등등과 관련해서 녹색의 국가로 만드는 전략들을 수립하자라고 해서 많은 전문가들, 학자들을 모아가지고 집필했는데요. 그중에 저도 참여를 했고요. 저는 그중에 온실가스와 관련된 부분을 담당을 해서 한국의 기후변화 대응 이야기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 책 내용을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국도 1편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1993년에 2년에 체결됐던 기후변화 협약을 바로 다음에 93년에 한국도 기후변화 협약에 가입을 합니다. 협약을 비준합니다. 하지만 92년부터 무려 10년 넘게 2008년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기후변화 대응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그냥 국제회의만 나가고 참석만 하고 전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나 지켜만 보고 열심히 하지 않는다. 왜? 기후변화에 열심히 대항하면 우리 기업에게 부담이 된다. 온실가스 감축해야 되고 돈 들어가야 되고 삼성과 현대의 경쟁력이 저하된다. 우리는 개발도상국이니까 한국은 아직 developing 하는 나라니까 우리는 좀 책임에서 면제해달라. 이런 게 이제 한국의 10여 년 동안 92년부터 2007년까지 있었던 한국의 기본 무대응, 기후변화에 대응하지 않는다. 그냥 지켜만 본다. 라는 게 한국의 기본적인 정책 방향이었어요. 그런데 2008년에 이명박 대통령께서 취임하시죠. 그리고 급격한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예상도 못했던 변화였어요. 이명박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시기 전에 서울시장 하셨고요. 그전에는 현대건설의 성공한 샐러리맨의 상징이셨죠. 평범한 직장인이 대기업의 사장이 되고 그리고 정치인이 되고 대한민국 대통령까지 만들었던 신화적 인물이었던 분이 바로 이명박 대통령이셨습니다.
그렇지만 전 직장이 현대건설이죠. 땅을 파헤치고 도로를 만들고 공장을 만들고 공항을 만들고 친환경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분이라고 여겨졌고, 실제로 2008년에 대통령 선거에서도 4대강 사업을 통해서 환경단체들과 갈등을 많이 빚었던 분이 이명박 대통령인데요. 이분이 취임하시면서 바로 광복절 기념식에서 한국에 나아갈 방향은 녹색성장이다. 왜냐? 지난 60년 동안 한국은 해방 이래로 땅을 파헤치고 환경을 오염시키는 고탄소 회색 성장을 했는데 미래는 그렇지 않다. 미래는 친환경, 저탄소, 녹색 성장으로 가야 된다는 아주 바람직한 비전을 제시하십니다. 그러면서 옆에 보시는 것처럼 그 일을 담당하기 위한 대통령 직속위원회로 녹색성장위원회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법률도 만듭니다. 녹색성장 기본법도 만들었고요. 그 기본법을 이행하기 위한 정부의 행정계획, 국가전략, 5개년 계획 이런 것들 수립해서 한국이 기후변화, 녹색화시키는 체계적인 비전들을 차곡차곡 만들어 나갔던 첫 번째 대통령이 바로 이명박 대통령입니다. 자, 그리고 2009년 8월에 바로 그 녹색성장위원회에서는 그러면 국제사회에다가 약속을 해야겠죠. 한국이 녹색성장하겠다, 저탄소하겠다. 그럼 온실가스 과연 얼마나 배출할 것이냐? 자, 안을 잡아라 라고 대통령께서 지시를 하셨고, 이 녹색성장위원회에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잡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0년까지 중기 감축 목표로 그냥 시간을 쭉 흘러가면 정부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 BAU라는 거는 기준 그냥 전망치입니다. 정부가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이렇게 증가한다. 하지만 이명박 대통령의 저탄소 녹색성장이라는 계획하에서 1단계, 2단계, 3단계 낮출 수 있다. 자, 1단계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그냥 기술만 작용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자, 2단계는 거기다가 비용과 예산 좀 더 투입해서 줄여나가는 것이다. 3단계는 한국, 개발도상국이라고 스스로 인정하는 개발도상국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수준을 다하는 게 3안이다. 라는 이 세 가지 시나리오를 작성하는데요. 3안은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못하고요. 대통령께서 결정해 주세요 라고 제시만 하고 끝납니다. 우리가 가족들하고 식당에 뭐 부모님 생신이어서 가게 되면은 코스 요리가 있죠. A코스, B코스, C코스 골라서 선택해서 식사를 하게 되는데요. A코스 좋죠. 맛있는 게 많고요. 하지만 비싸고요. C코스는 저렴하긴 하지만 좀 부실하죠. 통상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B코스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B가 제일 무난하게 비용도 내고 기념일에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는. 자, 이렇게 녹색성장위원회에서 1안, 2안, 3안을 제시했을 때 저는 대통령께서 아마 2안 정도 하시지 않을까. 2안만 해도 굉장히 많이 줄인 것이라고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이겠죠. 근데 이명박 대통령은 바로 두 달 뒤에 2009년 11월에 청와대에서 보시는 것처럼 과감하게 기후변화라는 패러다임의 전환과 그리고 한국의 역할 등을 고려해서 30% 줄이는 최대 감축 목표안을 채택한다고 국채사에서 선언합니다. 파격적인 선언을 목표 제시를 하게 되죠. 자, 그러면 정말 줄였느냐? 2020년 목표인데 그러면 본인 임기 중에 그중에 5년 동안 차근차근 조금씩 줄여나가겠죠. 자, 여기는 한국의 역대 온실가스 배출량인데요. 1970년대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때부터 한국의 증가 경향들이 보이고요. IMF 때 경제 하락과 더불어서 온실가스량이 줄었고요. 김대중 정부 때 다시 회복했다가 노무현 정부 때 들어서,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 저탄소 녹색 성장을 했는데 온실가스 배출이 또 늘어났죠. 대통령의 바람과 약속과 일치하지 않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명박 대통령은 열심히 했다. 얼마나 대통령께서 관심을 많이 갖고 법률도 만들고 조직도 만들고 했는데 이때 한국의 기업들이 수출이 너무 잘 됐다. 경제가 너무 잘 돼서 전 세계에서 한국 제품 쓰겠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자, 이런 반론을 제기합니다. 그런데 볼 수 있는 게 저기 제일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GDP당 온실가스 배출량, 탄소 집약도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1달러를 벌기 위해서 투입하는 온실가스의 양입니다. 자, 보시면 한국은 70년대 대구에 염색산업이 있을 때는 뭐 섬유 많이 만들어서 해외 팔아봤자 돈 별로 안 벌죠. 1달러 벌기 위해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해야 되는 자원 집약적인 그리고 온실가스 집약적인 산업 구조를 한국은 80년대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80년대부터 한국은 전자제품, 반도체, 스마트폰, IT로 바뀌게 되죠. 돈은 많이 벌면서도 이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이제, 탄소 집약도가 떨어지는 친환경적인 산업 구조로 정부가 열심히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산업 구조의 첨단화, 기술의 고도화 덕분에 온실가스 배출량이 줄어드는 형태로 발전해왔습니다. 자, 그럼 이명박 정부 때 보면 많이 팔려서 그런다. 많이 팔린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보면은 1달러를 벌기 위해서도 더 많이 하는 거죠. 환경을 더 많이 오염시키는 방법으로 많이 팔렸을 뿐만 아니라 환경에 안 좋은 방식의 경제 성장을 했던 게 이명박 정부입니다. 정부는 되게 열심히 했지만 사실은 한국의 산업 구조는 이 시기에 안 좋은 방향으로 바뀌었던 거죠. 자, 물론 이명박 대통령이 정책을 잘 추진하지 않았던 건 아니고요. 또 이렇게 시장에서 반환경적인 산업 구조로 바뀌었던 이유는 이때 석유 가격이 하락합니다. 고유가가 하락하게 되면서 당연히 기업은 석유가 싸지니까 많이 쓰는 형태로 발전했던 거죠. 즉 정부는 노력을 열심히 했지만 시장에서 다른 신호가 오게 되면서 고탄소 구조로 바뀌는 이제 아이러니가 발생을 했던 게 이명박 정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박근혜 정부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역대 대통령 중에서 국제적인 감각이 아마 가장 좋으셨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 청와대에서 나고 자랐고 국제관계, 의전 이런 걸 이제 몸에 배이셨기 때문에 국제사회의 약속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지키고 감각도 있으셨던 분이고요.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의 대선 공약에 보면 이렇게 기후변화 시대에 적극 대처하고 선도하겠습니다 라는 내용들이 한 페이지 정도로 잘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문장은 잘 적어놓는데요. 녹색기후기금도 나와 보이시죠? 그러면 이렇게 기후변화 시대에 선도적으로 대응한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얼마 줄이시겠느냐? 여기 새누리 약속 보시면 30% 감축. 그냥 그 전임 대통령이었던 이명박 대통령께서 약속하셨던 딱 그만큼만 한다. 더 줄이지 않는다. 라는 게 박근혜 대통령 약속이었습니다. 자, 저런 공약으로 당선이 되셨는데요. 2015년에 갑자기 재임 중에 취임한 지 3년차 되셔가지고 본인의 국민들한테 했던 약속은 30% 그냥 이명박 대통령이 제시한 그거만 한다 했는데 갑자기 37%로 확 높여서 발표하십니다. 왜 그랬느냐? 바로 오바마 대통령께서 전화하셨어요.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은 민주당 출신이시죠? 미국의 민주당은 기후변화에 대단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는 편이고요. 자, 아래 조선일보 기자에 보시는 것처럼 오바마 대통령께서 일주일 전에 전화하셔가지고 한국이 중요하다. 한국은 선진국이면서도 개발도상국을 이해하고 기후변화를 주도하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한다면 전 세계를 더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개도국들을 이끌어나갈 수 있다. 열심히 해달라 라는 전화를 받으시고는 바로 37%로 확 올립니다. 미국 대통령께서 부탁하시니까 올리셨죠. 하지만 한국은 준비가 안 됐었어요. 급하게 전화 받고 막 올리다 보니까 못해가지고 보도자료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줄이지 못하고요. 급하게 일주일 만에 줄여야 되니까 나머지 부족한 7%는 해외에서 사온다. 국제시장에서 탄소시장에서 사와가지고 채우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환경단체는 이제 비난하죠. 국제시장을 통해서 감축한다? 그거 사올 돈은 있느냐? 돈도 없고 대책도 없고 그냥 급하게 마련됐던 게 박근혜 정부. 즉 박근혜 정부는 이명박 대통령이 제시했던 딱 온실가스 감축 목표 그만큼만 하려고 했는데 미국 대통령의 전화를 받고는 급조돼가지고 해서 책임감 없는 목표를 갑자기 상향하는 일을 했던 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2017년 출범한 문재인 정부는 당시 대통령 선거 공약이에요. 반 페이지밖에 안 돼요. 반쪽밖에 안 돼요.
박근혜 대통령보다 분량도 적죠. 내용도요. 신기후체제에 대응하는 거버넌스 구축 두 개의 약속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환경부 조직 개편합니다. 배출권 거래제, 탄소 전담부서 조정하겠습니다. 그냥 정부 부처 조직 개편으로 끝이에요. 더 이상 하는 게 없습니다. 국제사회에 대한 목표치, 약속 이런 게 아예 빠져 있어요. 이게 지금 현 정부의 현 기후변화 대응의 약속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때 공약집의 다른 쪽을 보시면은 탈석탄이 들어갑니다. 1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첫 번째 이산화탄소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화석연료는 석탄이죠. 석탄 발전을 줄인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기후변화 대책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 선거 재수하셨죠. 2012년 그리고 선거에서 지고 다시 두 번째 선거에 되셨는데요. 이 중간에 한국에 어떤 일이 있었냐? 보시는 것처럼 2014년, 15년, 18년에 미세먼지 강화 대책이 이루어지면서 한국은 작년, 올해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지만 2018년에 미세먼지 때문에 아마 스마트폰에 경고 뜨면 종종 마스크를 썼었어요. 미세먼지가 가장 큰 고민이었죠. 미세먼지를 해결하기 위해서 석탄 발전 줄인다라는 공약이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은 기후변화가 아니라 미세먼지 대책으로 탈석탄을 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현대경제연구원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는 온실가스 감축 달성 못한다 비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게다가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환경부 장관이었던 조명래 장관이 국무회의 모습입니다. 자, 국무회의에 장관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한국은 경제 규모로는 전 세계 10위이지만 온실가스 배출, 지구를 파괴하는 데서는 7위다. 이래서 국제사회에서 한국은 기후악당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 열심히 대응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국무회의에서 대통령께 직접 보고를 합니다. 그랬더니 상단에 있는 제목 보이시는 것처럼 대통령께서 환경부 장관 얘기지만 기후악당 동의하기 힘든다. 한국은 석탄도 줄이고 태양광도 많이 하고 에너지 전환도 열심히 하는데 우리가 무슨 기후악당이냐. 이렇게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이 없음이라는 걸 그대로 적나라하게 들어줬던 장면이 바로 작년 6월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렇게 기후변화에 대응하지 않고 지내면 안 되는 상황이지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그래프는 가로축은 1인당 GDP입니다. 한국은 1인당 GDP가 한 3만 불 정도 되죠. 한국은 선진국으로 분류가 됩니다. 자, 세로축은요. 세로축은 1인당 온실가스 배출량인데요. 보면 한국은 딱 선진국 1인당 GDP 3만 불, 그리고 온실가스 배출량도 꽤 높은 중간 정도입니다.
한국은 이제 두 갈래의 길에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한쪽은 미국과 캐나다, 호주 1인당 GDP가 5만 불, 6만 불, 7만 불 높아지지만 그만큼 온실가스 배출도 계속 늘려나가는 나라가 바로 이런 나라들, 영미권 국가들. 다른 경우는 네덜란드, 핀란드, 스웨덴, 덴마크, 북유럽 국가들 1인당 GDP가 6만 달러, 7만 달러 높지만 온실가스 배출량은 한국보다 높지 않습니다. 한국은 과연 미국과 캐나다의 길로 갈 것이냐, 덴마크와 스웨덴, 북유럽 국가의 저탄소 녹색 성장을 갈 것이냐, 이거를 고민하는 갈림길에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한국 갈림길에 놓여져 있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서 대통령께서도 고민하고 있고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라는 걸 고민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기후변화와 관련해서는 전 세계 각국들이 모여서 1년에 한 번씩 모이는 당사국 총회를 개최합니다. 2009년에는 네덜란드 코펜하겐에서 개최가 됐는데요. 그때 이제 있던 포스터입니다. 당시 미국 대통령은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었고요. 자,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사진을 패러디한 포스터가 당시 걸렸었는데요. 2009년 코펜하겐이었고요. 10년 뒤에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내가 미안하다. 2009년에 기후변화를 막았어야 되는데 2020년이 될 때까지 못 막았구나 라고 후회하게 될 것이다. 그러지 않게 노력해 주십시오 라는 압력을 환경단체들이 했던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1년이죠. 그리고 전 세계는 아직도 기후변화를 막아내지 못하고 있고 획기적인 진전을 못 이룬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2021년인데요. 또 10년이 지날 겁니다. 과연 2031년에 여러분들이 후세대에게 10년 뒤에 아이들아 미안하다. 우리가 기성세대들이 기후변화를 막았어야 되는데 못 막고 지구가 더 뜨거워졌구나. 이런 일이 되지 않도록 한국이 국제사회가 대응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해주는 것. 한국과 대구와 여러분 시민들, 개인들이 해줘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으로 한국의 기후변화 등 역사와 가야 될 방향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